샬롬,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말씀에 순종하고 오늘 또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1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고 계셨다. 그런데 거기에 18해 동안이나 병마에 시달리고 있는 여자가 있었는데 그는 허리가 굽어 있어서 몸을 조금도 펼 수 없었다. 예수께서는 이 여자를 보시고 가까이 불러 말씀하시기를 여자야, 너는 병에서 풀려났다 하시고 그 여자에게 손을 얹으셨다. 그러자 그 여자는 곧 허리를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런데 회당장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것에 분개하여 무리에게 말하였다. 일을 해야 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엿새 가운데에서 어느 날에든지 와서 고침을 받으시오. 그러나 안식일에는 그렇게 하지 마시오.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너희 위선자들아, 너희는 저마다 안식일에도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끌고 나가 물을 먹이지 않느냐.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딸인 이 여자가 18해 동안이나 사탄에게 매여 있었으니 안식일이라도 이 매임을 풀어주어야 하지 않겠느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니 그를 반대하던 사람들은 모두 부끄러워하였고 무리는 모두 예수께서 하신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두고 기뻐하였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 나라는 무엇과 같은가? 그것을 무엇에다가 비길까? 그것은 겨자씨의 다음 경우와 같다. 어떤 사람이 겨자씨를 가져다가 자기 정원에 심었더니 자라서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다. 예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하나님 나라를 무엇에다가 비길까? 그것은 누룩의 다음 경우와 같다. 어떤 여자가 누룩을 가져다가 가루 서말 속에 섞어 넣었더니 마침내 온통 부풀어 올랐다. 여러분, 예수님의 가르침 속에서 계속 갈등을 일으켰던 유대인들, 바리새파, 율법교사, 회당장 이들과 계속 갈등을 일으켰던 것은 바로 그들의 율법주의예요. 특별히 그 율법주의 가운데 안식일의 논쟁이 여러 번 있게 되지요.
이에 따라 그들의 외식적인 율법적 신앙에 대해서 주님 말씀하시고 그들의 변질된 신앙, 죽은 신앙에 대해서 위선자라고 회칠한 무덤 같다고 말씀하신 갈등이 계속 일어나는데요. 오늘 본문에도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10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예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고 계셨다. 그런데 거기에 18해 동안이나 병마에 시달리고 있는 여자가 있었는데 그는 허리가 굽어 있어서 몸을 조금도 펼 수 없었다. 예수께서는 이 여자를 보시고 가까이 불러서 말씀하시기를 여자야, 너는 병에서 풀려났다 하시고 그 여자에게 손을 얹으셨다. 그러자 그 여자는 곧 허리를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랬어요. 여러분, 18년 동안이나 허리가 굽어서 몸을 못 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처절한 고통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모습을 보면서 측은히 여기시고 안식일에 그 병을 고쳐주게 됩니다. 얼마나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죠. 그러나 여러분, 언제나 이런 일 가운데 다 기뻐하는 건 아니에요. 꼭 그 고가운 눈으로 본 사람, 못마땅히 본 사람들이 있죠. 이때 회당장이 등장을 합니다. 14절. 그런데 회당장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것을 분개하여 무리에게 말하였다. 일을 해야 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엿새 가운데에서 어느 날에든지 와서 고침을 받으시오. 그러나 안식일에는 그렇게 하지 마시오. 그랬어요. 그러니까 회당장 입장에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건 안식일의 율법을 어긴 것이라고 생각하고 분하게 여깁니다. 이때 주님이 그들의 부끄러움을 드러내지요. 15절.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너희 위선자들아, 너희는 저마다 안식일에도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 풀어내고 끌고 나가서 물을 먹이지 않느냐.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딸인 이 여자가 18해 동안이나 사탄에게 매여 있었으니 안식일이라도 이 매임에 풀어주어야 하지 않겠느냐 그랬어요. 주님은 이들의 위선을 호되게 나무라시죠. 왜요? 이들은요, 안식일에 자기들 그 짐승들, 소나 나귀는 끌고 가요. 이것도 다 일이거든요. 끌고 가서 물 먹이고 한 건 그건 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18년 된 병자를 풀어준 건 율법을 어겼다고 말하니 이 얼마나 위선적이냐는 겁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이들의 위선적 신앙은 마치 18년 된 허리가 굽은 병자처럼 이들의 신앙은 왜곡되고 변질돼 있었고 굳어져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들의 신앙은 죽은 것과 같이 되어버린 거예요. 생명력을 잃어버린 겁니다. 왜 그들이 생명력을 잃어버려요? 그처럼 잘 믿어보려고 애쓰는 사람들인데요. 문제는 율법을 열심히 지키고 잘 믿어보려는 정신은 좋으나 그 속의 근본 뜻, 정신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죽은 믿음이 되어버리고 만 겁니다. 그들은 그 근본 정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들이 생각하는 율법과 율법을 지키기 위한 세칙들, 제도, 규례, 관습, 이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율법의 근본 정신이 뭐예요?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일하지 아니하고 예배를 드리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그렇게 해야 됩니다. 중요한 일이에요. 오늘 우리도 그렇게 해야 돼요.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고 고통받는 사람을 살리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한 일이라는 겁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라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길을 가다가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22장 37절 말씀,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하였으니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으뜸가는 계명이다. 둘째 계명도 이거와 같은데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한 것이다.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예언서의 본 뜻이 달려 있다 그랬어요. 율법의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인데 이건 결국 하나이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한 몸이에요. 이게 본래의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율법만 남아있고 그 안에 사랑을 잃어버려서 겉모습은 그럴듯한데 마치 속이 텅 비어버린 고목처럼 생명력을 잃어버린 것, 죽은 신앙이 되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그런 모습은 없어요? 우리는 어떤 총회 같은 데서도 법을 만들 때는 더 교회를 잘 섬기고 질서 있게 섬기면서 더 하나님을 어떻게 잘 믿을 수 있을까 하는 의미에서 법을 만들어 놓고 고백도 만들고 정관도 만듭니다. 교회들에서도 더 교회를 잘 가지런히 섬기고 잘 믿어보려고 정관도 만듭니다. 다 귀한 것이에요. 그러나 이 모든 걸 초월하는 하나의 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하나님의 법, 사랑의 법입니다. 그것이 곧 법이고 규칙이고 정관이에요. 모든 법의 가장 우선한 것, 모든 교회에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정관보다 더 중요한 정관, 그것은 사랑의 법입니다.
그런데 요즘 총회나 교회나 무엇이 앞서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법이 앞서 있습니까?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교회법, 규칙, 정관, 이것이 더 앞서 있습니까? 단언코 얘기합니다. 많은 교회들, 총회들 하나님의 사랑의 법보다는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법이 더 앞서 있습니다. 이거는 옳지 않습니다. 이거는 옳지 않아요. 그 모든 걸 초월한 것은 사랑의 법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가운데에서, 그런 회의체에서 사랑을 이야기하면 우하니 웃어버리는 이야기가 되어버렸어요. 이게 얼마나 문제가 심각합니까? 당시 유대인들은 18년도에 허리 굽어버린 왜곡된 신앙과 오늘 우리와 무엇이 다릅니까? 바리새인들의 위선적 신앙과 오늘 우리와 무엇이 다릅니까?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재미있는 것은 당시에 우리가 그처럼 손가락질하는 바리새인이나 유대인들은 부끄러워할 줄은 알았어요. 근데 요즘 총회나 교회는 부끄러움을 잃어버렸어요. 오늘 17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니 그를 반대하던 사람들은 모두 부끄러워하였고 무리는 모두 예수께서 하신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두고 기뻐하였다. 부끄러울 줄 알고 그 말이 옳다 생각할 줄 알아요. 근데 요즘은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의 법을 말하는 사람이 부끄러워져 버렸어요. 그래서 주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처럼 생명력을 잃어버린 왜곡된 죽어버린 것이 아님을 생명력에 대해 말씀을 하면서 18절 말씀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 나라는 무엇과 같은가? 그것을 무엇에다 비길까? 그것은 겨자씨의 다음 경우와 같다. 어떤 사람이 겨자씨를 가져다가 자기 정원에 심었더니 자라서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 생명력은 마치 눈에 보이지도 않을 만큼 작은 겨자씨 하나를 심으면 그 겨자씨가 커지는데 여러분 그게 한 3m까지 큰다고 그래요. 커져서 나중에는 공중의 모든 새들이 깃들이는 것과 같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법은 처음에는 보잘것없지만 그 사랑의 정신은 모든 새를 품을 만한 그런 것으로 자라나게 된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의인이든 죄인이든 남자든 여자든 피부 색깔 관계없이 많은 죄를 지은 사람이든 좀 덜 지은 사람이든 다 품을 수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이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의 교회는 모든 사람을 품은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아니면 편가르기를 하고 정죄하고 내어 쫓고 우리가 생각할 때에 더 잘 믿는 사람들만, 의로운 사람들만 모여야 하는 교회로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18년 된 허리굽은 병자입니다. 변질된 신앙이에요. 죽은 신앙입니다. 오늘 20절 말씀, 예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하나님 나라를 무엇에다 비길까? 그것은 누룩의 다음 경우와 같다. 어떤 여자가 누룩을 가져다가 가루 서말 속에 섞어 넣었더니 마침내 온통 부풀어 올랐다. 하나님의 나라는 누룩과 같다. 누룩은 아주 조금만 조금만 이 밀가루에 넣으면 그 밀가루를 온통 부풀게 만들잖아요. 곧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의 법은 처음은 별거 없는 것 같아요. 보잘것없어요. 그러나 많은 사람을 변화시켜요. 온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은, 2000년 전 십자가의 사랑은 어느 갈릴리 볼품없는 청년 하나가 그저 힘없이 죽은 것처럼 보였지만 그 사랑의 힘은 온통 세상을 변화시키는 역사를 낳게 됐고 지금도 세상을 변화시키며 이끌어가는 놀라운 힘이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 하나님의 사랑의 법입니다. 오늘 우리 신앙을 되돌아봐야겠습니다. 오직 자신들이 설정해 놓은 그리고 율법과 나름대로의 가치관과 전통을 고집하느라고 정작 하나님의 말씀의 본래 뜻은 왜곡해버리고 18년 된 허리 굽은 사람처럼 변질돼 버렸고 그리고 생명력을 잃어버렸고 죽은 신앙은 아닌지를 다시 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오늘 한국교회는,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의 본뜻이 회복돼야 됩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것이 질서 없이 보이고 그것이 힘없어 보이고 보잘것없이 보이지만 이것은 다른 어떤 정관보다, 다른 어떠한 법보다 놀라운 역사를, 변화를 일으켜 낼 것입니다. 그 십자가 사랑은 수많은 사람을 예수님 품 안에 깃들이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게 될 것입니다. 생명을 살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 자신의 신앙이 살아있는 신앙이 되셔서 비록 겨자씨할 만한 신앙이라도 성숙해 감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사랑으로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믿음의 나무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신앙이 작은 누룩과 같이 볼품없지만 예수님의 사랑이 온 세상을 변화시키고 부풀게 한 것처럼 오늘 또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이 모든 사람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늘 우리의 분쟁과 다툼을 보면 본질이 아닌 것 때문에 서로 감정 상해하고 마음 상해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근본 율법의 정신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시고 모든 법 중의 법은 사랑의 법임을 깨닫게 하시고, 오늘 이 말이 한국 교회나 우리가 섬기는 교회의 웃음거리가 되는 말이 아니라 이것이 바로 정관이고 이것이 바로 법인 것을, 최고의 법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총회 활동도 해보고 노회 활동도 해보고 교회 활동도 해봤어요. 목사로서 결국 사랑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마다 웃음거리가 됐습니다. 질서를 해치는 목사, 은혜밖에 모르고 좋은 말만 하는 목사. 여러분, 그게 웃음거리입니까? 법 중에 최고의 법은 총회법보다 상위법은, 여러분이 만들어 놓은 교회법 정관보다 상위법은 사랑의 법입니다. 그것은 작은 겨자씨알 같지만, 그것은 누룩 같지만 결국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고 모든 사람을 품게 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뤄낼 것입니다. 그 사랑의 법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